자, 시편 2편 이제 3절 한번 볼까요? 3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ננתקה ננתקה את משלותימו ונשליכה ממנו אבותימו. 자, 하나씩 살펴보면 ננתקה. 자, 여기서 נתק는 원형인데 부수어서 멀리 보내버리다 이 말이 되겠고요. 여기 눈이 있죠. 보통 우리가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우리가 멀리 던져버리자, 멀리 던지자, 부수어서 멀리 보내자. את 이제 משלותימו. 자, מוסר는 구속이나 결박, 뭐 결박의 끈, 체인 이런 건데요. 우리가 결박의 끈을 할 때 이 את는 을, 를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결박을 부수어서 멀리 보내버리자. ונשליכה. 여기서 שלח가 던져버리다, 멀리 보내다 뜻이잖아요. ונשליכה. 자, 우리가 던져버리자, 멀리 보내버리자. ממנו. 자, 우리로부터 뜻이에요. 우리로부터. אבותימו, אבותימו, אבות를, אבות는 결박의 끈이 אבות니까 결박의 끈 같은 것을 멀리 던져버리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ננתקה את משלותימו ונשליכה ממנו אבותימו. 자, 이어서 계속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